다양한 쥐덫 비교, 원터치부터 끈끈이까지 완벽 쥐 퇴치 방법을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원터치 트랩마스터로 쥐 걱정 끝. 간편하게 설치하고 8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4위입니다. MEO 쥐덫 망으로 깔끔하게 쥐 문제를 해결하세요. 튼튼한 망으로 안전하게 포획하고 위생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3위입니다. MEO 쥐덫 망으로 안전하고 확실하게 쥐 걱정 끝. 10개 세트로 넉넉하게 이제 안심하세요. 39,500원으로 깨끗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2위입니다. 영진팜 쥐트랩으로 걱정 끝. 5% 할인된 가격으로 쥐 문제를 해결하세요. 2개입 5개 세트로 더욱 안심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특수 유인제가 쥐를 확실하게 유인하여 끈끈이 덫으로 깔끔하게 퇴치합니다. 식당, 베란다, 싱크대 등 쥐문.